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자, 오늘 카르나크라는 게임이 나왔는데 제가 좀 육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카르나크가 어떤 게임인지 육성 방향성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고 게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카르나크 플레이하고 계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르나크 쿠폰 입력을 하시고 게임을 진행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해보다 보니까 옛날 PC RPG 하던 그 감성이 진짜 정말 잘 녹아 있거든요. 기본적인 컨텐츠를 보시면 굉장히 간단하게 돼 있어요. 우리 코스튬들을 일단 볼 수 있고, 코스튬은 신화까지 있는 것들이 보이고, 기본적으로 MMORPG에 들어가 있는 소환수, 거래소를 이용할 때 중요한 도감들이 있어요. 무기나 방어구, 액세서리 등은 제작을 할 수가 있고, 매직 스톤으로 또 여러가지 능력치를 랜덤으로 뽑아낼 수 있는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컨텐츠는 결국 레이드인데, 이 레이드가 시간대별로 열리거든요. 매일 12시에서 20시에 레이드가 열리고 있고, 이 레이드에서 장비 상자라던가 레시피 조각을 주기 때문에 레이드는 꼭 참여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인스턴트 던전도 나눠져 있고, 골드, 경험치, 장비, 매직 스톤, 재료, 강화까지 해가지고 6가지의 던전을 가지고 있어요. 게임을 하면서 제가 육성 포인트에 대해서 좀 적어놨는데, 1렙부터 20렙까지 달성을 하게 되면 초보자 무기랑 방어구나 악세, 이건 기본적으로 줍니다. 32렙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고급 아이템을 여러분들이 획득할 수가 있고, 45레벨부터는 희귀 벨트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47레벨 구간이 막히는데, 이럴 때는 경험치 버프를 먹고 닥사를 해서 48레벨 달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희귀 장비까지 여러분들이 다 받을 수가 있는데, 50에서 54레벨 구간에 가면 희귀 장갑, 신발, 각반 투구, 방패를 전부 다 얻을 수 있고요. 55레벨 때도 희귀 무기까지 얻을 수가 있어요. 요쯤 되면은 제작 레시피도 주는데, 19레벨부터 48렙까지 희귀 제작 레시피를 주기 때문에 장신구도 만들 수 있다. 47쯤에 막힌다고 했는데 추천 사냥터도 좀 적어놨거든요. 브레이노이드 지하가도, 그 다음에 아웨이 호수나 쿰펠린 폐광 2층을 추천드립니다. 이 도감용으로 아크시엘리의 인장이란 게 필요한데, 이 친구들도 게임을 진행하면 줘요. 20레벨부터 10단위로 업적 보상으로 지급이 가능합니다. 이 골드가 부족하시다는 분들도 있어요. 희귀 아이템이나 고급 아이템을 상점에다가 갖다 팔면 희귀는 10만원, 고급템은 만원을 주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골드를 좀 획득을 해도 되거든요. 보통 제가 거래소를 보면은 거래소에 팔리는 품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도마다 획득 가능한 아이템들이 나와 있고, 사냥을 해본 결과 희귀템까지는 엄청나게 잘 나온다, 고급템 엄청나게 잘 나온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중요한 또 판매처들이 희귀 아이템들이 좀 구하기가 쉽기 때문에 이 스킬 북이나 영웅 무기 요런 것들을 좀 먹어야 되는데, 저도 거래소를 보면은 각성한 무기 강화석이나 스킬 북, 그 다음에 파템 장비들을 좀 팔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느 정도 가면은 메인 퀘스트가 막히더라고요. 이 막히는 구간에서 영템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이 월드 맵을 보시면은 획득 아이템을 보시면 중앙교차로부터 영웅 무기를 주는 것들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노가다를 하시는데 영웅 무기를 먹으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 거래소에 보시면 영웅 무기들이 올라와 있는 것들이 보이죠? 일단 보통 PVP에 대해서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마지막 맵 마클로드 유적지는 non PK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PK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또 파밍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PVP가 가능한 던전들이 있는데 이 던전들에서 또 좋은 아이템들이 나와요. 옛날 PC 딱 던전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거든요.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성공 몬스터입니다. 몬스터들이 전부 성공이기 때문에 여기서 PVP가 일어나거나 이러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보이거든요. 보통 여기 던전들 보면은 영웅 변신 이상급 형들이 와주고 계신데 아무래도 좀 spec up이 된 다음에 오셔야 되겠죠. 전부 다 성공 몬스터이기 때문에 던전에 올라오게 되시면 영웅 장비 상자도 드랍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모든 등급의 영웅 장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스킬 북이나 아이템들을 먹어서 거래소에 갖다 팔면 될 것 같고, 도감템들도 좀 거래소에서 팔리고 있어요. 이 거래 내역을 보시면은 이 상자를 제가 만들어서 사는 걸 보이는데 이 상자가 랜덤 상자거든요. 제작이 가능하고 이렇게 팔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걸 좀 사가지고 좀 까봤어요. 그다음에 제 지금 파는 목록들을 보시면 대부분 희귀 아이템, 뭐 강화석 이런 것들을 좀 팔고 있습니다. 녹템들도 도감템들은 한 10원 정도에 팔리고 있고요. 점점 게임을 하면서 굉장히 클래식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NPC도 무기 방어구 즉시 회복 버튼이 있어서 뭐 마나 물약이나 HP나 마을에 오시면 바로바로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잡화상인, 매입상인, 창고 스킬이 있는 게 보이죠. 기본적인 스킬은 또 마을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제 장비 상태를 보시면 전부 다 all 파템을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안전 강화는 무기는 8강, 그 다음에 방어구는 6강입니다. 뭐 악세들도 있는데 악세들은 제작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지만 유료 악세도 존재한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매직 스톤이라는 건데 매직 스톤은 던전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고 승급을 통해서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게 승급할 때 보면은 아래의 옵션이 랜덤으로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 추가 옵션이 잘 붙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노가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승급할 때는 10강을 만들고 그 다음에 동일한 거 노강짜리를 3개 넣으면 승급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붙는 옵션이 굉장히 중요하다. 기본적인 MMORPG에 들어가 있는 요소들을 전부 다 갖추고 있고, 요즘에 MMORPG 게임들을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텐데 옛날 감성 옛날 감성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옛날 감성을 원하시는 형들이 해보시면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기본적으로 경험치 물약이나 가속 물약들이 준비되어 있고, 이 경험치 물약을 빨면서 추가 물약을 빨면서 여러분들이 사냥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스킬 북도 먹어서 얻는 것과 제작해서 얻는 것들이 있는데 레시피 조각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장비 상자들을 먹었을 때 사냥을 하면 장비 상자들이 나오는데 제작을 해서 상급 클래스까지 이렇게 제작을 할 수가 있다. 지금 현재는 강화석들이 굉장히 잘 팔리고요. 강화석을 먹고 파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이런 장비 상자도 지금 이렇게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장비 상자로 좀 로또를 노리시는 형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했을 때 레벨업에서 그렇게 막힌다, 뭐 좀 힘들다 그런 부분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냥터 좀 추천을 해드리자면 불의 히노이드 지하가도 같은 데서 이제 스킬 북을 먹어서 파는 걸 좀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서 스킬 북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스킬 북들을 좀 먹어서 팔고, 영웅 무기가 나오는 구간은 아까 제가 보여줬던 지하가도 영웅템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국 1, 2, 3층 PVP 던전에서 여러분들이 영웅템을 수급할 수가 있어요. 필드 보스도 좀 잡아봤는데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필드 보스 시간들도 친절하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가서 잡아보시는 것도 좋거든요. 우리 클래식한 감성의 MMORPG를 찾으셨던 형들에게는 딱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우측에 제가 카르나크 쿠폰을 올려드렸으니까 쿠폰을 입력하시고 재밌게 플레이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